장애 협회 회장을 맡고 있는 한경열이라고 합니다. 오늘 어, 비 오는 와중에 우리 식구 좀 불편하지만 여섯 분을 모시고 오늘 참석했습니다. 근데 제가 오늘 신천지에 우리 그 국영호 아, 장로님하고 한 오 년 전에 만났습니다. 저희 시설에 항상 봉사해 주는 거에 감동을 받아서 오늘 참석하게 됐는데 딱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. 아, 구약이 약하면 신약이 필요하다는 그 말씀과 그 다음에 세상을 사는데 배우, 배움을 주는 분들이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어, 교회는 다녔어요. 근데 한 번도 아, 바이블을 완독을 해보질 못했습니다. 매번 창세기만 읽고 덮고 덮고 한 게 육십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습니다. 그래서 이천십팔 년부터는 매일 한 장씩 일단은 아, 우리 교과서 바이블을 읽어보기로 작정을 했습니다. 뭐 여러분도 한번 그런 계획을 한번 세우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고맙습니다.